자, 대표님 오늘은 어디 탐방 가시나요?
오늘은 충남 천안에 위치하고 있는 티에스이를 탐방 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되게 바쁜데 꼭 한 번은 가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시간 억지로 내가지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티에스이는 최근에 이제 ISC라는 기업이 굉장히 뜨거워졌어요. SK그룹으로 이제 ISC가 인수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뜨거워졌는데, ISC랑 비슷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고무형 소켓, 고무형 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다 보니까 포고핀이라고 해가지고 스프링이 들어간 핀을 이제 통해 가지고 잘 작동하고 있는지 이렇게 테스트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대량으로 소품종 대량 생산이다 보니까 고무를 잘라가지고 이제 스프링 대신해 가지고 잘 작동하는지를 테스트 해주거든요. 요거를 세계 최초로 만든 게 ISC고, 국내에서는 ISC의 뒤를 이어가지고 이제 러버형, 고무형 소켓에 또 도전장을 내밀어서 매출을 크게 이끌어냈던 기업이 TSE예요. 근데 이 러버형 소켓을 왜 눈여겨볼 필요가 있냐면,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포구형 같은 경우는 비메모리 반도체에 들어가는 포구형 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단가가 비싸요. 그러다 보니까 대량 생산 체제로 넘어가는 데 있어가지고는 문제가 있는데, 이 러버형은 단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이 비메모리 쪽에서도 이쪽에 대한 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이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새로운 반도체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메모리 반도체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PIM이라고 하거든요. Processing in Memory라고 해가지고 메모리 안에다가 로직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를 넣는 방식으로 하는 것은 어떠냐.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포구형 핀보다는 러버형 핀을 통해 가지고 테스트해 주는 어떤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의 물량이 급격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 메모리 반도체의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이 러버형 반도체, 러버형 핀, 러버형 소켓에 대한 수요가 같은 궤적을 그릴 가능성이 높다. 이런 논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ISC가 한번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SK그룹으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삼성전자의 입장에서 그동안 물량을 많이 줬던 ISC가 껄끄러운 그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무래도 경쟁 구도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TSE나 뭐 TFE나 이렇게 다른 업체들, 다른 러버형 소켓을 만드는 기업들에 대한 수요가 또 삼성전자의 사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업계 동향을 면밀히 살피기 위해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저평가된 종목이다 보니까 과연 성장성을 찾을 수 있을까, 이런 물음표가 있거든요. 근데 성장성을 찾게 되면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뭐 살펴보러 지금 가는 길입니다. 지금 비도 내리고 지금 장마철이거든요. 그런데도 꼭 한번 가봐야 될 기업이라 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탐방 잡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한번 살펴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천안 그 TSE 본사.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본사가 맞죠, 이거? 본사인가요? 공장인가요?
TSE 자회사로 찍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지금 거의 다 와가지고 빗길을 뚫고 왔습니다. 빗길을. 지금 660m 우측 방향에 있다라고 하니까 조금만 더 가면 보일 것 같은데,
500m 앞 한들릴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전 여기 처음이에요.
이어서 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천안 이 공단은 태어나 처음 와봤어요. 태어나. 그렇게 전국 방방곡곡 기업들만 많이 다녔어도 처음이에요.
300m 앞 한들릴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지금 뭐 공사 현장도 많고 이런 거 보니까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땅값 많이 올랐겠는데. <laughs> 그럼 지금 저기 지금 들어가면 이제 공단인가 봐요. 아, 이제 공단 쪽 이렇게 보이는데, 아, 바로 여기네요. 이건가?
아닌 것 같아요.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는 거야? 네, 지금 TSE 기업 탐방 마무리하고 이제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길에 참 화창하네요. 근데 지금 러시아워 시간 걸릴까봐 지금 TV 방송이 있거든요, 제가. 네, 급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먼저 네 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프로브카드 국내 1위, 그러니까 테스트 소켓 관련된 그런 하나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프로브카드 국내 1위, 세계 8위의 업체거든요. 근데 매출의 대부분이 이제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찍히는 업체고, 그리고 이제 뭐 인터페이스 보드, 그리고 이제 시작할 때도 설명드렸던 러버형 소켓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무튼 뭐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probe card가 낸드 쪽에서의 매출이 다 찍히다가 이게 디램 같은 경우에는 낸드 쪽보다 한 3배 정도 비싸거든요. 근데 디램용 probe card는 외국 업체들이 다 잡고 있었어요. 여기를 지금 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전자 퀄 테스트가 지금 마무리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초기 물량이 4분기 때 찍힌다라고 하면 상당한 주가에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일단 체크할 필요가 있겠고요. 별 3개. 그리고 소켓 같은 경우에는 뭐 서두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아직까지 동사의 매출에 주요한 부분은 아니었는데 2022년도부터 러버형 소켓 쪽에서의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40억 정도 매출 찍다가 2022년도에 400억 매출을 찍었거든요. 10배 정도 성장한 산업이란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투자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ISC나 뭐 그 밖의 업체들의 점유율을 얼마나 가져오냐, 특히 ISC가 가장 중요한 경쟁 업체하고 선도 기업인데 지금 ISC가 SK그룹으로 넘어간 거는 분명한 기회인 건 맞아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후토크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무튼 요 부분도 체크하고 여러분들도 좀 공부해 놓으시고 후토크 시간에 만나 보자고요. 그때 답을 드리겠습니다.